샬롬, 여호수아 청년부 여러분, 지난 한 주간 잘 보내셨어요? 아멘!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. 믿음으로 주님을 기다리는 여호수아 청년부란 주제로 진행되어진 겨울 수련회가 여러분의 기도 덕분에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되었습니다. 안타깝게도 이번 주 청년부 예배는 없습니다. 대신에 대예배는 현장에서 드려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이어가는 여호수아 청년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하고요. 또 청년부 예배가 없는 관계로 이번 주 주일에 청소로 헌신하기로 했던 김하은 셀은 다음에 청년부 예배가 현장에서 드려지게 되면 그때 헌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혹시 여러분 DBQ 하셨어요? 다들 열심히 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. 우리 매일매일 묵상했던 거 그냥 이렇게 공유도 안 하고 넘겨버리면 너무 아쉬우니까 이번 주 주일에 각 셀 단톡방에다가 내가 느꼈던 감동과 그리고 내 삶에 그것을 어떻게 적용하기로 했는지 나눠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 한 주간 묵상할 DBQ도 공유해 드릴 테니까 기다려주세요. 그러면 우리 다음에 만나는 그날까지 잘 먹고 잘 자고 화장실도 잘 가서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또 만날게요. 그럼 안녕!